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유튜버 구독자분들, 그리고 제 채널을 봐주시는 분들이랑, 그리고 혼밥밴드, 네, 밴드 오랜만이죠? 네, 아무튼 반갑습니다. 그때 쌀국수 먹방 이후로 한 달이 지났나요? 네, 뭐 활동을 계속 하긴 해야 되긴 해야 될 텐데, 밥이랑 뭐 이런 거 올리려고 했는데, 저 방금 밥을 먹었어요. 꽁보리밥에다가 그 무생채? 네, 무생채 넣고, 멸치에 넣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비벼 먹었는데, 그런 음식을 먹방을 하기가 좀 거시기 하고 그래서, 네. 어, 오늘은 그냥 배 먹방입니다. 배. 네, 배. 그때 그 방송, 아니, 그러니까 그 쌀국수 올릴 때 음식 사진도 좀 보이고 이래야 먹방이 볼만하지. 그게 뭐냐 이렇게 지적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시고 해서 오늘은 좀 보일 수 있게 하겠습니다. 배. 네, 배입니다. 배. 이거 다 먹을 거예요. 네, 나주배입니다. 나주배. 나주배가 참 맛있죠. 근데 이게 나주배에 대한 좀 불편한 진실이 있긴 한데, 특등급이라고 하는 A등급 있잖아요. 그런 등급들은 다 대부분 수출로 나가고, 자국 내에서 소비되는 배들은 대부분 B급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배 가소나는 아들이나 뭐 그런 지인을 두지 않는 한 A급을 먹기가 되게 힘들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최상품의 배들은 이제 대부분 수출한다고 해요. 일본이나 뭐 이런 데로. 근데 저는 이거 뭐 A등급이라고 말하기는 좀 거시기 한데, 먹어보면 알 것 같은데, 아무튼 제 고향이 나주입니다. 나주. 태어나긴 거기서 태어나고 크게 뭐 서울에서 다 크긴 했는데, 그래도 태어난 곳이 거기니까 당연히 고향이라고 말하는 게 맞겠죠. 나주가 제 고향입니다. 나주배, 예, 나주배 오늘 먹방을 할 겁니다. 예, 썰어서 좀 갖고 오지 막 그런, 제가 칼질하는 거 저 잘 깎거든요. 네, 아무튼 오늘 음식도 좀 보이면서 깎으면서 방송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 많이 빠졌죠? 혼밥밴드분 여러분들 뭐 제 방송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그 쌀국수 먹방 할 때랑 지금 얼굴 보면 엄청 많이 달라졌죠? 거진 30kg를 뺐습니다. 거진 30kg. 네. 간헐적 단식을 하고 있거든요. 제 채널에 올라간 영상은 대부분 이제 간헐적 단식 영상이에요. 그 뭐 이제 운동의 팁들이라든가 간헐적 단식 보고를 하는, 네, 그런 영상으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구독자 수가 꾸준히 늘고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또 댓글도 달아주셔서 제가 열심히 영상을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한동안 제가 보고를 안 했었는데 제 영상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댓글로 너 포기했냐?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해서 네, 뭐 그런 아무튼 일이 있어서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그 구독자분 중에 한 분이 먹방도 좋고 아무거나도 좋으니까 방송 영상 좀 많이 올려줘라 얘기를 하셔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배 하나 먹는데도 방송을 하고 있네요. 건강하게 잘 추석 다 잘 보내셨죠? 네, 저도 잘 보냈습니다. 뭐랄까요? 전이나 송편이나 이런 걸 좀 먹었어야 됐는데 그런 걸 먹지는 못했어요. 솔직히 얘기하면. 그래서 나주배로 추억을 좀, 아, 추석을 좀 뭔가, 아, 벌써부터 침 먹고 싶네요. 이 간헐적 단식을 하니까 이렇게 음식을 많이 먹질 못하니까 딱 정해진 시간에만 먹고 그 이후엔 잘 안 먹으니까요. 먹을 수가 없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과일 같은 것도 많이 먹으면 좋거든요. 근데 이제 사과를 맨날 먹었었는데 오늘은 나주배를 먹게 됐네요. 제가 칼질 잘한다는 이유가 보십시오. 네, 쭉 한 줄로 잘하죠. 뭐 칼질 잘하면 뭐 이쁜 자식 낳는다고 뭐 그런 얘기가 있긴 한데 결혼을 해야 <laughs> 네, 뭐 결혼 뭐 끊겼네요. 결혼은 뭐 아무나 합니까? 그 황금빛 인생이라고 요즘 드라마 있잖아요. KBS 드라마. 제가 뭐 드라마를 챙겨보진 않는데 그 잠깐 스쳐가다 봤어요. 근데 거기서 이제 한 남자 주인공이 비혼 커플인데 여자는 결혼을 원하는 거죠. 근데 남자는 결혼을 안 한다는 이유, 그 여자를 너무 사랑하긴 하지만 집에 이제 빚도 있고 그런 고생을 같이 시키기가 싫고 자기가 뭐 집도 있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이제 자기 자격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여자 앞에서 울면서 소리를 치는 그 장면을 하나 봤는데 참 공감도 되긴 되더라고요. 그 가난 물려주기 싫다. 그런 고생을 왜 사랑하는 사람 시키냐, 난 안 할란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뭐 그런 장면이었는데 인상이 참 남더라고요. 대부분 요즘 사회에서 그 남자들이 다 생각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아닌가 싶어요. 근데 이제 또 일찍 결혼한 친구한테 이제 그런 얘기를 좀 물어봤는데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그런 거 다 따져가서 할 거면 결혼 못 한다고. 이 저질르고 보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드라마의 후편이었나요? 그 다음 편에 이제 아버지가 아들이 왜 결혼 안 한지를 이제 목격을 하게 돼요. 그 말을 하는 걸. 칼로 뭐 이런 게 좀 그렇고. 근데 거기서 이제 나왔는데 사람 사는 거 다 그 힘든 것도 같이 나누면서 사는 거다. 네가 생각하는 게 맞는 게 아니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아버지가 아버지의 어떤 그 의견을 얘기하는 그런 또 신이 있었어요. 그것도 이해가 되더라고요. 모든 준비를 마치고 하면야 좋겠죠. 근데 지금 대한민국에서 이제 부동산 거품이 엄청 껴져 있는 이 시기에 언젠가 이 거품이 꺼지긴 할 건데 그때 또 경제 위기가 오겠죠. 경제학자들은 그게 멀지 않다고 해요. 저도 좀 멀지 않다고 보거든요. 지금 서울 집값이 점점 떨어지고 있죠. 전세값은 치솟고 이게 이제 부동산 거품이 엄청 껴져 있다는 어떤 사회 경제적인 흐름인데 이게 꺼지면서 이제 빚져서 집 산 사람들, 원금의 이자 내기도 빠듯한데 이제 원금의 비율을 높이면서 아무래도 그 사람들이 많이 손해를 보지 않을까 싶어요. 삼성은 자사의 그 빌딩 몇 개 건물 부동산을 좀 매각을 했죠. 부자들은 안다는 거죠. 결국 우리나라 경제에서 부동산 때문에 위기가 올 것이라는 걸 뭐 대기업들은 이제 그러니까 부자들이 흔히 말하는 그 부자들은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삼성이 자사 빌딩을 몇 개를 매각을 했다고 합니다. 참 신기한 게 서울에 빈집만 20만 채예요. 근데 요즘 주변에 좀 보시면 건물들 미친 듯이 지어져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예전에서 볼 수 없었는데 분양 받으라고 막 광고도 많이 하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인구 절벽 시대인데 그 집이 다 분양될 리가 없거든요. 근데 그 집을 빚져서 사가지고 분양이 다 되면 다행인데 분양이 안 되면 그런 거 있잖아요. 아파트에 뭐 20층이 있다고 치면 거기에 다 사람이 살아야 그 아파트가 당연히 집값이 올라가는 거겠죠. 근데 분양이 다 안 돼가지고 뭐 안 사는 사람이 더 많아. 그리고 빈집 되는 거잖아요. 그런 집에 누가 사고 싶겠어요? 그럼 당연히 땅값은 떨어질 수밖에 없죠. 뭐 단편적인 예를 든 건데 멀지 않은 현실이에요. 이런 현실 속에 솔직히 말해서 부모님의 도움이나 그쵸? 그런 것이 없이 집을 사서 결혼을 한다? 어려운 일이죠. 어려운 일. 비혼 커플들도 많이 느는 것도 문제이긴 한데 그런 것 같아요. 참 서로 결혼을 안 하겠다고 만나는 어떤 연애라고 한다면 꼭 그 결혼의 완성이 결혼, 아니, 아니, 그 연애의 완성이 결혼은 아니거든요. 그렇게 생각하면 참 비극적인 것 같아요. 사랑은 과정인데, 뭐 이런 얘기하면 좀 성차별적일 수도 있지만 남자들의 어떤 소유욕이 좀 있어요. 결혼하면 내 거라는 생각? 저희 작은 아버지가 참 멋있으신 분인데 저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자기는 결혼해도 자기 부인한테 뭐 해라, 저거 해라 이렇게 말한 적 단 한 번도 없다고. 내 게 아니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사고를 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우리나라 사회에서 남자들이 커가는 이 과정 속에서 약간 가부장적인 뭐 이런 것도 있고 이게 잔존돼 있다는 거죠. 그 여자의 삶을 하나의 주체로서 바라보고 같이 삶을 살아가는 것인데 약간 소유한다는 개념? 그 개념에 의해 따라오는 책임? 이런 것들을 되게 과도하게 생각하는 편이라서 아무래도 그런 문제가 좀 있죠. 대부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장가간 친구들한테 물어봐요. 결혼 어떻게 하냐? 할 수 있었냐? 뭐 이렇게 얘기해보면 저지르고 봤다는 거죠. 예, 제 친구도 다 그렇고 그런데 그럼 사라진다. 근데 그 친구 아이는 안 낳아요. 강아지 두 마리를 키우는데 제가 물어보죠. 애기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친구가. 아이를 되게 좋아해요. 저도 아이를 좋아하는데 너 안 낳냐? 이렇게 물어보면 똑같은 뭐 얘기하는 거죠. 야, 이렇게 나 먹기도 지금 우리 결혼해서 같이 벌어먹고 살기도 힘든데 뭐 애까지 낳냐. 다 그렇게 얘기를 하죠. 참 안타까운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또 물어보면 부모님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나면 다 알아서 어떻게 어떻게 키우게 된다. 근데 그런 무책임으로 낳고 싶지 않은 게 요즘 현대인들의 마음인 것 같고 이러나 저러나 헬조선입니다. 괜히 그런 말이 탄생한 건 아니겠죠. 네. 근데 그 말에 너무 갇혀있다는 생각도 들긴 해요. 사람 사는 게 희노애락 아니겠습니까? 기쁜 일도 있으면 슬픈 일도 있고, 그쵸? 늙고 죽는 것인데.
세상에 자기 이름을 남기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잖아요. 사람 죽으면 남는 게 없거든요. 근데 뭔가 남길 수 있는 사람이라면 인생을 제대로 사는 사람이겠죠. 꿈을 관철시켜 나가면서. 근데 그런 거 다 필요 없고 자식을 낳는다는 건 결국엔 또 다른 나를 낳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게 위대한 일인데 인구 절벽 시대죠. 뭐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 뭐 크게 바뀔 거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50%예요. 진짜 심각한 수치예요. 심각한 수치. 근데 그분들이 인생을 잘못 살았냐? 아니거든요. 잘 살아오셨어요. 근데 왜 그러냐? 그렇게 오래 살 줄 모르셨다는 거죠. 인간의 평균 수명은 점점 늘어가고 있는데 내가 경제적 활동을 하는 시기는 딱 정해져 있단 말이에요. 그쵸? 65세라고 얘기하는데 이건 꿈 같은 얘기고, 공무원도, 그러니까 철밥통이라는 공무원도 요즘 65세는 못 채우거든요. 65세까지 일할 수 있다는 건 어떻게 보면 축복받은 거예요. 축복받은 거. 그 전에 대부분 은퇴를 하시는데 모아둔 돈이 없는 거죠. 그렇게 오래 살 줄 몰랐으니까. 근데 그 빈곤율이 50%인 거예요. 파지 지우시는 할아버지나 할머니들 많이 보잖아요. 길거리 가서. 그분들이 인생을 잘못 살지 않았어요. 예측을 하지 못했을 뿐이지. 그분들이 경제 시기 할 때 금리가 20%가 넘었을 거예요, 아마. 그 경제 시기가. 저금을 하면 그냥 알아서 돈이 굴러가던 시대. 그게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인구가 많았거든요. 세금을 4명이, 그러니까 둘이 나면은 넷을 낳아요. 그때 인구가. 2명이 결혼하면 4명을 낳는 시대인데 지금 2명이 결혼해도 1점 몇 명이 안 된다고. 그러니까 최저라고 하던데. 그렇죠? 그러니까 세금 낼 사람들이 많으니까 경제가 호황인 거죠. 그때 쌓인 재원이나 이런 것들로 복지 정책을 다 만들어 놨으니 지금 와서 이제 고갈된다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고갈될 거예요. 우리나라 건강보험 그래도 잘 돼 있는 편이거든요.
우리가 이제 건강하게 노후를 맞이할 때쯤이면 아마 고갈될 겁니다. 그때 되면 아프지도 못하는 거예요. 내 미래를 준비하지 않으면. 오늘 뭐 먹방하면서 되게 암울한 얘기하네. 결혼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얘기 나오는구나. 아무튼 그 드라마, 예, 곧 있으면 하긴 할 텐데 보게 되더라고요. 그게 되게 마음에 와닿아서 그 남자 주인공의 그 말이 마음에 팍팍 꽂히더라고요. 그렇지. 보게 되겠어. 오늘 재밌을 것 같아 한번 봐야 되는데. 혼밥밴드도 마찬가지예요. 물론 혼자 밥 먹는다는 것이 뭐 나쁜 건 아닌데요. 사랑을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뭐 말은 이렇게 해도 저도 못하고 있으니까. <laughs> 참 인생이라는 게 별게 없는데요. 그쵸? 왜 이렇게 힘이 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걸어야죠. 그쵸? 주저앉아서 가만히 있긴 먹는 게 낙인 거죠. <laughs> 먹는 게 낙인 게 있어서 음식으로 스트레스를 푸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져서 이제 비만 환자들도 되게 많죠. 비만이 환자래요, 환자. 그 지경이 됐죠. 과잉의 시대를 살고 있어서. 저도 비만이었고요. 네. 뭐 지금은 정상 체중이 되긴 했는데 77kg까지는 몸무게를 빼기로 해서 제가 몸무게를 안 쟀거든요. 87까지 딱 되는 거 보고 제가 안 쟀어요. 제가 127을 시작했어요. 127. 간헐적 단식을. 그러니까 30kg를 뺐죠. 요즘 솔직히 말하면 겁나 힘듭니다. 네. 어지러워요, 어지러워. <laughs> 그래서 배 먹는 거예요, 배. 아, 이 칼 들고 이래서 되게 불편하실 수도 있겠네. 그쵸? 아무튼 뭐 이런저런 얘기를 참 많이 하는데 다 먹어가네요.
이게 저 양반 집안이라 조용히 먹어야 되는데 그래도 먹방이니까 약간 사운드가 있는 게 좋겠죠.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 다 같이 힘든 시대를 살고 있고 너무 헬조선이란 말에 갇혀있지 말고 살아봅시다, 열심히. 파이팅. 저 야무지게 잘 먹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게 되게 귀해요. 근데 먹어보니 A급은 아니네요. 맛은 있네요. 뭔 말을 해야 되나? 말하는 능력 좀 기르고도 먹방 좀 해야겠네요. 영. 이게 대화가 오고 가는 게 있어야 되는데 채팅도 되고 막 이러면, 그쵸? 그럼 할 말이 많을 텐데. 음식 보이죠? 그때 댓글 달아주신 분, 네, 음식 보이면서 먹으라고. 아, 살 것 같네. 물을 많이 먹어요, 물. 요즘엔 커피도 끊어서 배가 고프진 않거든요. 배가 고프진 않은데 이게 먹는 양을 너무 현저하게 줄이면서 하드하게 하는 편이라 앉아있다가 이렇게 앉아있다가 서잖아요. 그럼 어지러워요. <laughs> 근데 이거 먹으면 괜찮아요, 또. 소화 능력이 되게 좋아지고, 간헐적 단식 되게 궁금하신 분 있으시면 유튜브에 간헐적 단식 1주차 보고라고 검색하면 저 나올 거예요. 지금보다 더 이렇게 좀 쪄있는 애가 한 명 있을 거예요. 그 영상 보시면 저희 과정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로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고요. 다이어트에 관심이 있으신 분, 그러니까 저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지향하거든요. 그래서 다른 유튜버 분들이 말하는 거랑 좀 틀리게 말할 거예요. 그런 게 마음에 드시면 한번 와서 구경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이러니까 홍보 같네요. 홍보에서 제가 얻어지는 건 없는데.
아, 저희 집 근처에 도서관이 있는데 책을 빌렸어요. 다음에 책 리뷰도 좀 해야겠네. 먹으면서. 혼밥했다니까 책 하나 추천할게요. 헨미요라는 일본 기자가 쓴 책이 있어요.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며 이제 먹는 이야기예요. 근데 그 먹는 게 뭐냐면 위안부 할머니랑 같이 밥을 먹고요. 체르노빌 그 방사능으로 오염된 곳에 가서 방사능에 피복된 음식들을 같이 먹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람이 먹는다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전 그 책에서 제일 충격적이었던 게 이 헨미오라는 사람이 방사능 거기 이제 체르노빌 그 사고 현장에 근처에 살고 있는 할아버지들한테 찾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권하는 음식을 먹는데 방사능이 무조건 오염됐죠. 근데 그걸 먹으라고 한다고 먹어요 또. 저는 못 먹겠거든요. 그렇잖아요. 죽을 병을 얻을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그걸 먹을 수는 없는데 기자 정신이 되게 투철한 것 같기도 한데 과연 사람이 살아가면서 먹는다는 것이 단순히 행에 지나지 않는다가 아니라 그런 처절한 현실들을 얘기를 해주거든요. 그 할아버지들이 참 인상적이었던 게 뭐냐면 지원이 나와요, 음식이. 피폭당하지 않은 음식들이 지원이 나오는데 그건 자기 자식들한테 주고 그 피폭된 음식들은 자기가 먹는 거예요. 그리고 술을 먹어요. 이 술을 먹으면 그게 씻겨져 내려간다고 믿는. 그리고 같이 술을 마시고 끊임없이 이야기하고 뭐 이런. 그러니까 이런 처참한 현실들 속에 먹고 살아가는 인간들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는 책인데 여러분 한번 보시면 되게 가슴에 와닿으실 거예요. 저는 그 책 읽고 참 많은 걸 느꼈거든요. 그 위안부 할머니는 이제 죽고 싶어서 근데 죽을 수가 없는 거죠. 자신의 이 사연을 얘기를 해야 되니까. 그때 자살을 하려고 일본 그 무슨 그 아무튼 일본 어떤 건물 앞에 자살을 하시려고 하셨나 봐요, 세 분이. 근데 자살을 이제 경찰이 와서 말려가지고 자살을 못 하셨는데 그 사람하고 이제 헨미오가 만나게 된 거예요. 만나게 해달라고 해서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근데 죽지 못해서 먹을 수밖에 없었던 그 할머니의 처절한 삶, 막 이런 것들 얘기하면서 같이 눈물 흘리고 같이 춤도 추고 뭐 이런 그런 장면, 그런 글귀들도 있고요. 그 전쟁이 나서 먹으려고 인육을 먹은 사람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요. 그러니까 먹는다는 것이 과연 예, 단순한 행위인 것인가. 거기서 얘기하는데 먹는 것은 모든 걸 초월한다고 얘기를 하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그쵸? 어떤 종교를 믿고 어떤 분쟁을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먹잖아요. 먹고 사는 어떤 생에 대한 이야기가 정말 가슴에 와닿게. 그리고 되게 문체가 막 슬픔을 일부러 쥐어짜내지 않아요. 그냥 사실만을 기록을 하거든요. 근데 그게 더 슬퍼요. 처절한 삶이. 이 가을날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희 배먹방은 끝났습니다, 여러분. 네, 다음에 뭐 밤 영상으로 한번 올라올게요. 그때 요리해서. 근데 이게 책상을 이렇게 놓고 하면 음식이 보이나? 아, 이건 제가 따로 혼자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배먹방 끝났고요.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괜히 이상한 얘기해서 우울한 분위기가 좀 되긴 했는데 뭐 같이 힘든 이 세상 속에서 우리 열심히 화이팅해서 살아갑시다. 다음에 또 뵐게요.